리리, 안녕하세요, 리리키입니다 여러분. 오늘은 지난 시간에 자 헬 살라맨더 리뷰했는데 정말 강력했죠. 자, 오늘은 이제 이제 아, 저 목 좀 <clears throat> 자, 오늘은 자, 아, 많은 분들이 아, 알고 계시는데 또 하나의 사기팽이 아처 헤라클레스입니다. 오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초제트 끝날 때까지도 대회에서 많이 쓰였어요. 모든 대부분의 네, 이게 조합이 다 괜찮아가지고 일단 다 분리해서 볼게요. 먼저 레이어는 아처 헤라클레스 레이어인데 딱 모티브 아, 아시다시피 뭐 헤라클레스가 모티브겠죠. 자, 여기 이 두 개를 보면 이 땡겨집니다. 이게 어, 이렇게 가다가 후반부에 이게 또 접혀져요. 자, 오, 디스크는 뭐 썬틴 디스크. 자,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새로운 이터널 드라이버인데, 자, 여기 또 돌아갑니다. 여기가 락은 좀 강한지 모르겠네요. 개인적으로 제게 좀 오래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, 자, 어쨌든 오늘은 헬 살라맨더 넣어주고요. 크래쉬 라그나로크, 제트 아킬레스, 엠퍼러 포르네우스, 블러디 롱기누스. 다섯 개는 좀 아쉬운데 오랜만에 맥시멈 가루다, 나이트메어 롱기누스, 위닝 발키리, 음, 스프리갈 레키. 자, 이렇게 총 여덟 가지 베이들로 가겠습니다. 먼저 그 첫 번째는 맥시멈 가루다 가겠습니다. 헤라클레스 좀 셀지 보여줘. 좌회전이구나. 자, 이걸 또 바꿔서 슛! 슛! 어. 자, 자, 헤라클레스를 먼저 돌렸는데 아직까지 뭐 비슷해요. 오. 가루다 정도는 그래도 초제트 베이니까 이게, 이게 뭐죠? <laughs> 아니, 이렇게 좋은 베이가 가루다한테 무승부? 근데 가루다도 좋긴 좋았죠. 어. 오. 자, 잘 부딪히죠. 자, 헤라클레스가 버스트를 좀 내야 될 것 같은데, 어, 아, 간신히 이겼네요. 어쨌든 일 승. 자, 두 번째는 음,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하겠습니다.
오, 오. 자, 초반에 좀 세게 부딪혔는데, 아, 일단 엄청 크게 뭐 타격을 주진 못한 것 같아요. 자, 이대로 가면은 뭐 헤라클레스가 이기겠죠? 오, 아, 좋습니다. 자, 일단 이 승 영 패 아직까진. 나이트메어도 했으니까 블러디도 가야죠. 오, 아, 블러디 공격 무섭죠? 블, 지금 블러디 공격 너무 셌었는데 지금 헤라클레스 약간 비틀거리거든요. 지금 아, 겨우 이겼네요, 진짜. 락 한 칸 달았고. 자, 그 다음에 레퀴엠 가겠습니다. 오랜만에 레퀴엠. 레퀴엠 타입을 바꿔줄게요. 어택으로. 오! 오, 너무 바로 위에서 했나? 다시 한번. 슛! 슛! 오, 좀 세게 부딪혔는데. 자, 이제 좀, 자, 레퀴엠이 좀 도는데, 아, 부딪혔어요. 헤라클레스 이게 은근 좀 위태, 좀 위태로워 보이네요. 이게 좀 움직임이. 비, 비슷한데, 아, 오, 지금 일단 다 이기고 있어요. 제트 아킬레스 가겠습니다. 오, 오, 아, 소리가 좀 지긴 한데 아킬레스 또 벌써 힘 다 달았죠? 아, 아킬레스 또 졌네요. 자, 위닝 바이키리. 지금까지 다섯 번 했는데 다 이겼어요. 오! 와, 좀 위닝 세게 부딪혔는데 이걸 또 견뎌냈어요. 바, 아, 근데 뭐 부딪혔다고 벌써 그 락도 한 칸, 한 칸밖에 안 달았는데 지금. 일단 다, 다 여섯 번 다 이겼고요. 크래쉬 라그나로크 가겠습니다. 자, 둘 다 똑같은 스태미나형이기 때문에 좀 비빌만 하거든요. 오, 크래쉬 은근 좀 버틴데요. 오, 헤라클레스가 약간 좀 불리해 보인. 어! 무승부. 와, 이게 무승부네요. 심지어 헤라클레스 두 칸이나 달았어요, 이걸. 다시 한번. 어. 자, 다시 또 부딪히네요. 즉, 라그나로크 약간 밑으로 보이. 오! 아, 이거 웨지 드라이버 저 기울어지면 또 스태미나가 확 따, 확 떨어지는데, 나 좀 최대한 부딪혀서, 아, 그래도 크래쉬 나름 좀 잘 버텼네요. 하지만 졌습니다. 자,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. 엠퍼러 포르네우스 가죠. 자, 아, 포르네우스 치고, 오. 자, 또 헤라클레스. 오! 아! 아, 포르네우스는 못 이기네요. 너무 힘없이 졌어요. 그냥 이게 이터널도 기울으니까 좀 약하네요. 자, 헬살라멘더. 제가 가지고 있는 가장 강한 베인데 또 디펜스 모드 바꿀게요. 오, 자, 지금 힘을 좀 줘야 되는데 디펜스로 바꿨고 다시 가겠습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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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딪히죠? 오, 나는 바빙으로 좀 싸우고 있는데 제가 지금 제 시점으로는 헤라클레스가 약간 좀 약해 보이거든요. 오, 오, 비슷한데? 오, 오, 살라멘더는 이기네요. 어택으로 바꿔서 한번 다시 해볼게요. 바꾸고, 바꾸고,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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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자, 일단 살라멘더 어택으로 바꿨는데 다 이, 이대로 한번 해볼게요. 이거 두 칸 달았네. 야, 왜 안 튀지? 잠깐만. 이거 어택 맞나? 또 바뀌네요, 이게. 다시 한번.
또 아까랑 똑같은데 이게 드라이버가 계속 바뀌는 것 같아요. 일단 그냥 기다려 볼게요 좀. 자, 아까랑 첫 번째 판이랑 딱히 뭐 차이점이 없는데 이것도 오, 오와, 아, 헤라클레스 이승. 포르네우스 빼곤 다 이겼네요 지금. 포르네우스랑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어, 지금 또 포르네우스 이번에 좀 힘 좀 빠졌는데, 아, 이번에도 졌네요. 자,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아처 헤라클레스 리뷰해봤는데, 어, 개인 일단은 이 드라이버만 빼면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. 레이어가 좀 무게가 있다 보니까 꽤나 스태미나 좋고, 근데 단점이 드라이버가 좀 기울면은 얘도 스태미나가 확 빠진다. 이게 단점으로 저는 생각합니다. 이 크래쉬랑도 비빌 정도면 사실 약한 거거든요. 아니 크래쉬가 쓴 건가? 어쨌든 그래도 사, 뭐 포르네우스 빼곤 다 이겼으니까 뭐 다행이죠. 너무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아유 다, 왜 이렇게 다음에 또 옵니다. 리리빠.